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저는 지금 여기 잠실 애플스토어 미디어 데이 행사에 이렇게 와 있어요. 이틀 뒤면은 일반에 오픈을 하는데요. 그 전에 미리 이렇게 초대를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아이폰 14 프로 모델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전면 카메라예요. 아이폰 14 프로 카메라 성능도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구경해볼까요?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아이폰 14 국내 출시는 10월 초입니다. 아직 애플 스토어에서 아이폰 14 시리즈를 만나보실 수는 없습니다. 2018년 1월에 생긴 첫 애플 스토어는 애플 가로수길이었죠. 2021년 2월에는 두 번째 애플 스토어인 애플 여의도, 2022년 4월 애플 명동에 이어 5개월 만에 네 번째 애플 스토어 애플 잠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곧 논현과 홍대에서도 애플 스토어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국어, 영어, 그리고 수어를 포함한 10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115명의 직원을 통해서 애플 잠실에서는 애플 제품도 만나볼 수 있고요. 기타 다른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픽업 데스크도 마련이 돼 있는데요. 애플 명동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애플 제품뿐 아니라 애플 뮤직이나 애플 TV 플러스처럼 컨텐츠 서비스도 함께 체험해 볼 수가 있었어요.
Today at Apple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몰 안에 있는 애플 스토어여가지고 뭔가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다기보다는 좀 접근성이 좋은 거, 그런 게 아무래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드타워는 또 세계적으로도 서울에 또 유명한 랜드마크이기도 하고 그래서 서울에서 동쪽, 동남쪽에 사시는 분들이 뭔가 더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애플 잠실에 대한 설명과 Today at Apple Procreate 세션을 듣는 시간을 가졌어요. Procreate 기능을 배운 후에 잠실하면 떠오르는 곳 중 하나인 석촌호수에 나가서 미술 사생대회처럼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웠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석촌호수 풍경을 지금 한번 그려볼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제가 나중에 모자이크를 하기가 다 어려우니까 시네마틱 모드로 촬영을 할게요. 전면 카메라인데요. 지금 4K 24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Today at Apple은 애플 스토어 앱이나 애플 스토어 웹페이지에서 예약할 수 있으니까 예약 후 한번 참가해보세요.
하늘 되게 밝은데 저 얼굴도 잘 나오고 지금 하늘도 굉장히 잘 나오죠. 오! 일반 모드, 액션 모드. 화각은 액션 모드는 기본이 0.5배라서 0.5배로 할게요.
올려드렸고요. 애플 뉴스룸에도 관련 내용이 올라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자가 그린 그림을 공유하는 시간도 함께 가져봤어요.
저는 사계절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잘 그리시죠? 이렇게 만들어내서 멋지게 몽환적인 느낌을 표현한 것 같아서 정말 멋있게 잘 보았습니다.
단순히 기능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먼저 페인트 그 드랍을 해가지고 전체 배경색을 다 칠하고 나서 한번 그려보았어요. 네, 저는 이렇게 Apple 잠실에서 촬영을 마쳤고요. 이렇게 예쁜 기념품도 선착순으로 나눠준다고 합니다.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